헬프미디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차량 구매에 도움을 드릴 수 있는 헬프미디어 김용욱.
이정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 선생님.
아유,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뵙습니다.
아유.
오늘 가져온 차량이 뭐죠?
벤츠에서 가장 많이 판매되고 있는 E클래스 중 하나, E클래스 익스클루시브 220d 4MATIC 디젤 모델입니다.
Exclusive는 이 벤츠 심볼이라고 하죠. 이게 항상 위에 있잖아요, Exclusive 모델의 경우에는. 근데 여기도 자세히 보니까 제가 지나가면서 자세히 안 봤는데 두 개가 있네요, 브랜드 마크가. 그럴 필요가 있나요?
사실 이제 위에 있는 로고는 현재 사용하고 있는 벤츠의 로고고, 하단부에 있는 이 로고는 이제 월계관 벤츠라 그래서 벤츠가 예전에 고유로 사용하던 엠블럼입니다. 익스클루시브 디자인은 사실 벤츠의 정말 고유의 클래식 디자인이기 때문에 이런 exclusive 모델들에는 이제 해당 엠블럼을 같이 넣어놨습니다.
이거 초기 그거 엠블럼 아닌가요? 초기 엠블럼?
벤츠 엠블럼이 여태까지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거의 초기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칼벤츠 아저씨가 그 벤츠를 만들던 시절.
맞아요.
맞죠? 진짜 제가 기가 막히네.
근데 사실 봤을 때 그냥 딱 봤을 때도 고급스럽다, 뭐 클래식하다 이런 느낌이 좀 많이 맞는 디자인이기도 해요. 뭐 아시겠지만 벤츠에서는 뭐 아방가르드, 익스클루시브, AMG 라인 이렇게 분야가 나뉘어져 있지만 요 지금 디자인층은 사실 굉장히 그 매니아층이 잘 갖춰져 있는 그런 디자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앞에 더 설명 주실 거 없나요? 뭐 multi-beam은 뭐 워낙에 뭐 유명한 라이트가 채택이 되어 있어서 multi-beam은 이제 보시는 대부분 분들도 아실 테고.
뭐 말씀하셨다시피 굉장히 상징적이죠. 벤츠의 multi-beam LED 헤드램프. 고가의 옵션이기도 하지만 여기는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 뭐 이제 이렇게 찡찡 걸려주는 게 아니라 하나의 각각의 LED가 굉장히 세심하게 앞을 밝혀줄 수 있는 그런 LED 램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가 몇 마력이에요?
지금 모델은 저희가 194마력 그리고 40.8토크, 복합 연비는 13.7km입니다.
연비 굉장히 좋네요. 4MATIC임에도 연비 13.7이면 굉장히 훌륭하죠.
그렇죠.
사륜인데. 뭐 전면부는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뭐 사실 캐릭터 라인 본넷도 워낙에 뭐 소나타처럼 옆에서 이렇게 뻗어오기 때문에.
우리 저기 자꾸 소나타처럼 수줍어하지 말고 카메라 딱 보면서 얘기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꾸 시청자들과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해야지 자꾸 어딜 보고 얘기하는 거예요.
정원 씨 얼굴, 잘생긴 얼굴.
알았어요. 자, 넘어갑시다.
네.
다 아시는 것처럼 익스클루시브 전용 휠이 들어가고 있어요. 이거는 가솔린이나 디젤이나 익스클루시브가 모두 지금 해당 휠을 쓰고 있죠.
디자인 동일해요.
그리고 뭐 사이드 미러도 굉장히 예쁘게 빠졌고, 그리고 이제 이런 캐릭터 라인도 이쁘게 잘 빠졌고요.
타이어.
측면부는 사실 정말 뭐 이제 캐릭터 라인 때문에 조금 더 길어 보인다 뭐 이런 거, 그리고 굉장히 좀 깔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측면부 궁금한 거나 느낀 점 있으신가요?
얘는 뭐 일단 되게 둥글둥글하게 생겼잖아요. 벤츠 브랜드의 자동차 자체가 굉장히 부드러우면서 예쁘고 여성분들이 사실 벤츠를 굉장히 좋아해요. 근데 이 제 여자친구도 벤츠를 진짜 좋아해요. 남자친구도 BMW에 근무를 하고 있는데 이 부드러운 선, 동글동글한 디자인, 이런 부분이 굉장히 이제 여성 소비자들에게 어필이 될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가 아닌가.
요런 이제 나중에 보시겠지만 이렇게 세심하게 처리가 돼 있어요. 터치하면 문이 잠기고 손 넣으면 열릴 수 있게끔 이제 keyless go 기능이 다 있는데 이렇게 이제 홈으로 연결해 놨죠.
아, 우리 컴포트 액세스 BMW처럼 그런 기능이구나. 이름만 다른 거고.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아, 사각지대 경보가 있네요. 여기 보니까 Adaptive Cruise Control이 들어가 있나?
그럼요. 다 들어가 있죠. Adaptive Cruise Control은 저희가 이제 상위 라인부터 들어가게끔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맞아, 맞아.
해당 모델은 앞차간 이제 거리 유지가 안 되는 앞차 이제 그 속도만 조절해 줄 수 있는 해당 크루즈 기능, 일반 크루즈가 적용이 됩니다. 이 디자인이 아까도 말했지만 벤츠가 예전부터 가지고 있던 그 클래식한 디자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굉장히 좀 많이 익숙해서 그럴 수도 있어요.
맞아요. 좀 많이 익숙해졌어요. 그러면 그냥 트렁크 일단 가기 전에 운전석 먼저 한번 안 보면 안 될까요?
그럴까요?
굳이 뭐 뒤로 먼저 가면서 그럴 필요는 없으니까 한번 볼게요.
앉지 말고 보기만 해요.
아, 앉고 싶어서.
<laughs>
이거 오동나무 아니에요? 우리 할아버지 오동나무?
이제 이 부분은 호두나무예요.
네.
월넛.
호두나무.
호두나무 원목을 사용해서 굉장히 고급스럽게 이제 도어서부터 센터 fascia를 가로질러 도어 끝까지 굉장히 광활하게 이제 연결을 해뒀죠.
아, 이게 참 인테리어 지금 트림이랑 여기 가죽으로 덮여 있잖아요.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소재가 뭔가요? <clears throat> 이 모델에 들어가는 시트 소재가 뭐예요?
이쪽은 지금 저희 센터 fascia나 이제 이쪽 같은 경우에는 인조 가죽으로 처리가 되고 있고, 이제 앉는 고객님들이 앉는 시트가 저희 이제 나파, 고급 나파 가죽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내구성 때문에. 그러니까 이렇게 봤는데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확실히 고급스러워, 진짜.
딱 봤을 때 사실 아, 이런 게 정말 고급이구나, 벤츠구나 느낄 수 있는 사실 그런 디자인이죠. 뭐 뒷자리 공간도 사실 이 클래스는 그래도 넓게 구성된 편인데 한번 앉아보시겠어요?
뒷자리 한번 앉아볼게요.
이 E클래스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대한민국에서 지금 현재 10만 대가 넘게 팔렸어요, 이 E클래스가.
그쵸.
근데 그러다 보니까 뭐 운전석도 좋은 건 있지만 뒷좌석 공간까지 굉장히 여유롭기 때문에 이제 뭐 4인 가족도 굉장히 편하게 탈 수 있는 그런 차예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에게 굉장히 사랑을 받고 있죠.
얘는 에어컨 보조는 아니네요.
그렇습니다. 이제 저희는 앞에서 다 조절할 수 있게끔 되어 있죠. 이것도 상위 트림부터.
굉장히 이 착좌감이 되게 좋은데요? 생각보다.
나파 가죽 때문에 사실 그런 가죽 질감도 좋고 굉장히 좋을 건데, 사실 실내에서도 이제 안전벨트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같은 브라운 컬러라서 훨씬 더 one tone 고급스럽고, 이렇게 우드랑 시트까지 지금 브라운 컬러로 같이 일체가 되다 보니까 훨씬 더 사실 이제 좀 더 안락한 느낌 많이 받죠.
등에 cushioning이 좀 좋아요. 등에 딱 척추에 닿는 그 등 가운데 라인에 닿는 이런 등받이 느낌이 조금 좋네요. 그 빵빵한 소파 앉으면 그런 느낌 있잖아요. 뭔지 알죠?
알아요. 사실 이 우리가 벤츠 후면부를 볼 때 모든 차들의 가장 중요한 건 이 테일 램프예요.
아, 이거 그만 좀 물고 먹어요 좀. 아, 예쁘네, 예뻐.
근데 진짜 이뻐.
진짜 예뻐.
예쁘고 뭐 아까 이제 뭐 봤을 때 뭐 BMW는 뭐 이게 입체적이어서 뒤에서 잘 보이고, 그냥 요렇게 예쁘게 잘 보일 수도 있는 걸 굳이 막 이렇게 이렇게 막 만들어가지고.
에이, 저기 선생님, 이거 보면 이거 뭐야? 이거 그거 아니야? 우리 애들 뽑기 할 때 붙이는 거 있잖아. 이렇게 그 애들 요새 유치원 가면 이렇게 뿌려갖고 도화지에 붙이는 거 그거잖아요, 이거 지금. 트렁크 열어볼게요. 한번 들어가 보세요.
아, 이렇게 트렁크 들어가는 걸 좋아해요.
넓다.
넓다까지 내가 넓다 맞는 건가요?
넓다. 넓다. 예.
아, 알았어요.
넓죠. 넓어요. 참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들어가 볼래요?
한번 들어가 볼까?
알았어요. 들어가 봐요. 들어가 봐요, 빨리.
아니, 일단 공간을 봐야지.
아, 들어가 봐. 아니. 사람이 누울 자리를 보고 다리를 뻗는다고 하지만 아니.
안 되겠다. 못 들어가겠어요?
충분히 들어가요. 여기 E클래스 얼마나 넓은데.
그쵸.
빨리 누워봐요. 들어가 봐.
가로 누워볼게.
왜 꾸겨 넣기 전에 빨리 들어가 봐요. 그치. 자, 발도 넣어봐요.
아, 사람이 이제 이런 느낌이구나.
아, 들어봐. 아, 들어가 봐. 그렇지.
아, 닿지 마요.
아, 요런 느낌이지, 이제.
무서워.
자, 요렇게 이제 사람도 깔끔하게 들어갈 수 있는 그런 <laughs> 이제 트렁크 공간을 가지고 있어요.
안녕. 아, 빨리 열어줘요. 트렁크라고 만들었어.
자, 사실 세단이잖아요. 낮잖아. 만약에 이 공간으로 이제 SUV였어 봐. 뭐 거의 그냥 발 뻗고 자지.
그렇죠, 그렇죠.
혹시 저번에 기억나 그 6GT 막 이럴 필요 없지. 이 사이즈 SUV면 다리 뻗고 그냥 트렁크는 여기까지.
에이, 무슨 소리야.
간단하게 눌러주면은 트렁크는 닫힙니다.
되게 빨리 닫힌다.
용욱 씨가 전체적으로 한번 타보면서 뭐 실내 느낌이나 이런 걸 좀 더 얘기를 할 건데, 뭐 이제 6GT도 그랬지만 이번에는 벤츠 차량이기 때문에 BMW 딜러인 우리 용욱 씨가 직접 차량을 타보면서 느낀 점을 좀 더 보다 원활하게 이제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일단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주행을 시작했고요. 제가 지금 현재 운행하는 제 자차가 520D예요. 근데 E220d 이제 같은 경쟁사의 모델인데 일단 승차감은 좀 많이 달라요. 제 차 같은 경우에는 되게 상대적으로 악셀링 반응 속도가 이 차보다 빨라요. 조금 더 빨리 튀어나가고 코너 돌 때도 조금 더 덜 뒤뚱뒤뚱하는 느낌? 상대적으로 제 차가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이 나요. BMW가 디젤도 얘보다는 스포티한 것 같아요. 그리고 평지에서 그냥 직진 주행할 때는 확실히 서스펜션의 느낌이 얘가 조금 더 부드러운 것 같기는 해요, 탔을 때. 그리고 이 노면의 어떤 그 방지턱을 넘을 때 조금 더 얘가 부드러운 느낌이 나요. 그리고 뭐 전반적인 실내 인테리어는 사실 저는 워낙에 벤츠 실내 인테리어를 옛날부터 좋아해서 굉장히 부드럽다고 느껴지고 있고, 그리고 운전석 시트가 제게 더 넓은 것 같아요. 제 520D가 지금 이것도 제 차도 나파 시트가 들어가 있는데 이런 전체적인 등받이 넓이나 소파 느낌은 제 차가 조금 더 강한 것 같아요. 이게 진짜 난 에러 같아. 썬루프를 하는데 이거를 손으로 이렇게 힘들게 연다는 거는 내가 봤을 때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야, 진짜. 이거는 진짜, 진짜 뭔가 차 나가는 이 밟았을 때 나가는 이 엑셀링 감은 뭐 자꾸 제 차랑 비교해서 그런데 경쟁 모델이다 보니까 조금 520D가 더 잘 나가는 것 같기는 해요, 느낌상. 소음은 뭐 얘도 워낙에 진짜 디젤인데 조용하긴 하네요. 승차감 좀 어떠신 것 같아요?
약간 확실히 부드러운 건 확실한 것 같아요.
그죠? 부드럽긴 하죠. 괜찮긴 한데 여기는 이제 뭐 저번에 해보니까 크루즈는 들어가 있어서 그리고 트립이 바뀌어지는데요. 얘는 홈, 얘는 뒤로 가기, 얘는 이제 미디어에 관한 건데, 저는 이 벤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너무 어려워 갖고, 얘가 신기한 게 전 이게 놀랐어요. 이렇게 터치를 해서 움직이면 얘가 움직여요. 이렇게 화면이 이렇게 하면 얘가 내려가요. 이렇게. 이게 진짜 신기했어요. 저는 처음에 봤을 때. 볼륨 버튼이, 제가 처음에 탔을 때 볼륨 버튼 찾는데 진짜 한참 찾았어요. 볼륨 버튼이 여기 있어갖고 여기 있겠지 하고 했는데 이렇게 없어갖고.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 스포츠 놓으면 그러니까 되게 뭐라 그래야 되지?
약 700m 전방 안전운전하십시오.
엄청 역동적으로 바뀌진 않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핸들도 무거워지기도 하고 악셀링 반응 속도도 빨라지기도 하고, 얘는 그냥 진짜 얘도 어떻게 생각하면 이제 편하게 운행할 수 있는 가족용 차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벤츠가 워낙에 브랜드 이미지가 럭셔리한 느낌이 있어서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데 되게 좋은 차가 분명한 건 맞아요. 짧게 주행을 해봤는데 전반적인 느낌 자체는 그냥 편해요. 되게 진짜 그냥 엄청 편하고 부드럽고 진짜 말 그대로 이동할 때 편하게 해주는 차인 것 같아요. 네, 일단 이렇게 오늘 시승을 마무리했고요. 제가 생각했을 때 이 차는 이제 4인 가족 또는 이제 신혼부부가 또는 이제 젊은 부부나 아니면 이제 아들을 이제 장가 보낸 부모님들 편안하게 이제 운행할 수 있는 차인 것 같아요. 아이가 한 명, 두 명 또는 있더라도 이제 편안하게 아이가 잠들어도 아니다. 아이가 잠을 들 수밖에 없는 그런 차인 것 같습니다.
용욱 씨가 생각하는 벤츠 E220d의 다섯 글자 총평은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중형 양탄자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왜 그러냐면 사실 차가 편한 차는 많고 이제 큰 차는 더 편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운행 자체가 운행 중일 때 거의 너무나 부드러워서 마치 이제 양탄자를 타면 이제 큰 양탄자는 아니더라도 소형, 중형 양탄자를 타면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내가 영업 BMW 직원이 아니었으면 내가 이걸 샀을 거야, E클래스. 나 벤츠 진짜 좋아했거든요, 제가.
BMW 직원이 아니어서 샀을 거다?
내가 만약에 BMW 직원이 아니고 이제 일반 차를 지금처럼 어느 정도 이렇게 많이 접해보지 못하고 좀 이제 잘 모르고 그냥 이렇게 했으면 이걸 샀을 것 같아, 나는.
그럼 잘 모르는 사람들이 사는 차다?
아니, 그건 알죠. 왜 이렇게 물고 가나.